안녕하세요. 출근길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나 상가 건물 등에서 일하시는 다양한 노동자분들 중에 시설물의 기계전기를 관리하는 기전 담당자분들의 과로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전 담당 노동자분들이 과로나 스트레스로 쓰러진 경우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주장해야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핵심 포인트를 설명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먼저 기전 담당 노동자분들의 주요 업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기전 담당 노동자분들은 주로 건물의 기계 및 전기시설을 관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첫째, 건물 내 각종 설비를 점검하고 유지보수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여기서 관리하는 그 설비는 배관, 펌프, 승강기, 위생설비, 공조설비, 가스설비 등 다양한 시스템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각 층의 EPS실 전원부 차단기 관리를 하고, 그리고 계절별 설비 기계에 대한 전원 관리 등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앙 냉난방 시스템의 가동 및 정지, 그리고 실내온도 조절 등을 수행하고, 그리고 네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각종 시설물들에 대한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의 업무 이외에도 건물 내 각종 시설물에 대한 보수공사 등이 진행될 경우 전기, 기계, 소방 등의 전문 지식과 관련된 자격증, 예를 들면 전기기사, 통신기사, 소방기사 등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공사 관련 업무를 관리하는 그런 업무까지 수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기전 담당 노동자의 주요 업무 스트레스 사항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전 담당 노동자의 경우 외형상 보면 시설관리 업무가 크게 어려움이 없는 그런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편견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이유로 과로와 스트레스가 특별히 발생하지 않는 직업군으로 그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 기전 담당자의 과로 사건을 제가 조사하면서 느낀 부분 중 하나가, 막상 업무 내용과 근로시간을 분석해보면 일반 근로자분들보다 월등히 많은 과로 요소가 확인되고 있는 직업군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저는 몇 가지 제시할 수 있습니다. 첫째, 24시간 상주 근무의 방식으로 교대 근무하는 형태가 대부분이다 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건물에서는 24시간 상주 직원이 필요하고, 이런 주간, 야간, 심야, 교대 근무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교대 근무 때문에 일주기 리듬을 교란시켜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 상황에 노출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설관리 분야가 다양한 관계로 다양한 업무 일상에 따른 부담 요소가 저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계설비 관리는 배관, 펌프, 승강기, 위생설비, 공조설비, 가스설비 등 다양한 시스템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설비들에 대해서 긴급한 대응이 필요한 경우 긴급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 그런 업무적인 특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법정검사 및 규정을 준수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도 아주 업무적인 스트레스 사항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기설비, 소방설비 등에 대해서 문제가 생길 경우 관련된 법정검사에 대한 규정을 확인하고 이를 준수하기 위해서 각종 요구사항들을 그 요구에 맞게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도 스트레스 사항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기계설비 관련된 민원이 항상 상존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속적인 민원에 대한 대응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에 대한 책임 소재입니다. 전기 및 기계 시스템의 오작동은 심각한 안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항상 높은 주의력과 그 책임감이 요구된다는 측면에서도 만성적인 스트레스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전 담당자가 과로 산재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에 어떤 주장을 통해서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주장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간략히 정리해 봤습니다. 과로 산재 사건의 경우 눈에 보이지 않는 과로라고 하는 상태와 손에 잡히지 않는 스트레스라고 하는 업무 내용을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것이 그 과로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사건 조사에 대한 정확한 핵심과 그 포인트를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한 작업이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전 담당자 산재 사건의 경우에도 과로 산재 사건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조사 사항을 중심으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강조해서 또 주장해야 되고, 그 몇 가지 중요한 주장 포인트를 한번 설명드려보면, 첫째, 교대제 근무의 특수성을 강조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교대제 근무의 경우 근무 형태가 일정하지 않다는 그 요소도 있지만 심야 근로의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과로산재 사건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심야 근로 과정에서 휴게 시간 또는 수면 시간으로 부여된 시간을 근로 시간으로 당겨오는 그 방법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고 유리하게 관철을 된다면 산재 승인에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 있다는 점도 잘 챙겨볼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전 담당자에 대한 선입견 중에 하나가 대기시간이 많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선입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에 대한 방어 논리를 잘 구성해야 할 것입니다. 근로복지공단 조사 과정에서 기전 담당자의 업무 내용, 업무 특성에 대한 잘못된 관점을 정확히 방어할 수 있고, 그리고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기전 담당자의 업무가 다소 수동적이고 대기 상태에 늘어진 업무 형태다라고 하는 점을 주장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한 편견을 방어할 수 있는 논리를 충분히 조사해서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재해자의 업무 내용을 최대한 풍부하게 조사하고, 그리고 매일 진행되는 업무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조사하면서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을 더 강조하는 방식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수면 공간 그리고 휴게 공간에 대한 조사는 필수적입니다. 과로산재 사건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기본적인 사항이 바로 현장 조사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현장에서 확인되는 다양한 과로와 스트레스를 눈으로 확인하고 이를 서면화시키는 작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의 업무 내용과 업무적 특성 그리고 조사의 포인트 사항들을 중심으로 과로산재 사건의 원인이 업무에 있다는 부분을 충분히 증명해 나간다면 기전 담당자의 갑작스런 뇌심혈관계 질환 발생에 대한 업무 관련성을 보다 효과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의도 노무법인은 대표 노무사가 직접 조사하고 분석하고 최종 결론까지 책임있게 진행합니다.